테디가 왔다. 내가 쓰던 방을 앞으로 테디가 쓰기로 했다. 백 일간의 제주살이를 끝으로 육지로 돌아가는 날이었다. 집안에 있는 나의 흔적들을 하나둘 정리하고 나도 대충 씻고 나갈 준비를 했다. 테디가 오고 나니 사람 사는 집 같아졌다. 칼도 생겼다. 공항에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가게에 들렀다. 일할 때는 별 감흥이 없던 앞바다가 오늘따라 운치 있어 보였다. 도니는 새로운 직원 델라에게 조리 방법을 알려줄 겸 대게버거를 만들어줬다. 나는 아침 겸 점심으로 버거를 먹기로 하고 테디는 버거가 먹기 싫었는지 콘프레이크를 먹었다. 제주도에서밖에 먹어볼 수 없는 버거이기 때문에 돌아가면 생각이 날 것 같아 마지막으로 대게버거를 먹었다. 굉장히 오랜만에 먹어봤는데 역시나 맛이 있었다. 그러고는 직원들과도 인사를 나눴다.
고생했어요.
미지근한 인사를 나누고 테디가 공항까지 데려다 주기로 했다.
잘 가. 잠깐만요. 네.
보스와도 낯간지러운 인사를 나누고 그렇게 공항으로 이동했다.
근데 날씨 좋다.
이런 날 놀러 가야 돼.
진짜. 놀러 가는 기분이 안 나, 근데. 아, 하늘도 예쁘다.
공항에 도착해 짐을 먼저 붙이고 전부터 가보고 싶었던 파리바게트에 갔다.
아,
장난 아니다.
할 수 있을까? 기다려볼까?
내 앞에 테디가 마지막으로 살 수 있었다.
그래도 사보긴 사보네.
진짜.
우리는 이 대 일로 나눠 가지기로 했다.
어,
열다섯 개 중에 내가 다섯 개를 가지기로 했다.
참 애쓴다. <laughs> 이거를 끼웠어야 했다.
됐다. 아, 가운데다가, 아, 완벽.
어.
맞네, 맞네.
가운데로 옮겨.
천재다. 김포에서 봐.
대구에서?
김포. 잘 가.
이제 정말 비행기를 타러 갔다.
돌아가도 할 건 없지만 일단 돌아왔다. 육지는 하얗게 눈이 쌓여 있었다. 짐을 찾은 뒤 지하철을 타고 집으로 향했다. 평일 낮이라 그런지 지하철도 텅텅 비어 있었다. 역시 내 집이 최고다. 집에 도착해 잠시 쉬다가 천천히 짐을 풀기로 했다.
먼저 이거는 제주공항 파리바게트에서 사온 건데요. 하나는 제가 먹었어요. 이게 제주마음샌드라는 건데 제주공항에서만 판다고 하거든요. 이렇게 조그매요. 약간 과자 중에 그 땅콩 샌드? 그 맛이랑 비슷한데 약간 상위 호환. 이거는 이제 그 제주도 집에서 토니랑 테디랑 같이 치킨 시켜 먹었는데 비비큐 치킨에서 이렇게 같이 주더라고요. 이렇게. 이게 카카오 프렌즈랑 그 뭐 한 것 같아요. 협업. 소스 그릇 이뻐서 가져왔습니다. 조니워커 블루라벨인데요. 저는 한 번도 먹어본 적은 없는데 칠백오십 밀리리터가 다 품절이어가지고 일 리터를 샀는데 일 리터도 그 뭐야 디피, 디피로 지금 딱 한 병만 남아있다 그래서 이렇게 샀습니다. 면세가로 이십칠만 구백육십 원. 다음에 친구들이랑 놀러가게 되면 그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응? 어떻게 껴? 제주도에서 스킨이랑 로션이랑 이제 이런 걸 다 쓰고 와가지고 오면서 시켰어요. 요즘에 독도 스킨, 독도? 이거 뭐야, 어디야? 라운드랩 요게 좀 좋다고 많이 얘기하더라고요. 뭐야? 사이즈 잘못 시켰다. 이게 이제 로션이고 얘가 토너인데 이렇게 이백 밀리리터를 살라 그랬거든요. 오백 밀리리터로 잘못 시켰네.
짐 정리를 마치고 방을 대충 청소했다. 겨울이라 그런지 집이 건조한 것 같아 선반에 고이 모셔둔 가습기를 꺼냈다. 그렇게 나는 다시 백수가 되었다.